자, 지금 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 리플렛을 제가 찾아봤는데, 여기 여러분이 궁금하시면 서울특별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 들어가셔가지고 보육지원이 있으면 보육 프로그램에 이렇게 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 고시문도 다운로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 리플릿이네요. 0세에서 2세 보육과정 PDF 파일이 다운로드 될 수 있고, 4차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 해설 0세에서 2세 보육과정이 PDF 파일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은 여기 육아종합지원센터, 그러니까 서울육아종합지원센터도 있고, 제가 사는 부산에는 부산 육아종합지원센터도 있고, 구마다 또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있거든요. 거기 가면 이렇게 활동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우리 특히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누가 배워주지를 않아요. 정말 자기 주도적으로 어린이집도 운영해야 되고 선생님들도 운영을 해야 됩니다. 열린 어린이집 평가제 뭐 이런 경우도 자료는 많지만 그렇다고 이거를 꼭 하세요 뭐 이렇게 되지는 않으니까 안 하다 보면 너무 정책이 많이 바뀌고 해서 멘붕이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하기 전에 우리가 공부를 좀 해서 찾아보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4차 표준보육과정을 공부를 했는데 0, 2세 표준보육과정에 대해서 자, 봅시다. 리플렛이 있었는데 이게 이걸 다운로드 한 번 더 해볼게요. 찾을 수가 없네요. 분명히 <laughs> 열었는데 일단은 자, 일단 여기에 들어가서 그럼 한 번 더 클릭해 보겠습니다. 리플릿. 자, 다운로드를 해서 이렇게 열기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녹음은 되고 있네요. 허용.
그리고 표준보육과정 계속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되어 있는 PDF 파일에 여러분들이 가면 이게 프린트를 하나로 프린트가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볼 때는 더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우리 표준보육과정 정말 한번 확실하게 해봅시다. 표준보육과정 성격, 우리 앞 시간에도 했는데 어린이집 표준보육과정은 0, 5세 국가 수준에서 보육과정입니다. 이 표준보육과정을 일단 기본적으로 선생님은 0세, 1세 보육과정, 2세 보육과정, 3, 5세 보육과정이 있구나. 이거는 공통수준 국가에서 적어도 표준이라면 공통수준으로 해라. 그리고 이 아이들을 전인 발달과 행복을 추구하도록 한다. 그 다음에 영유아 중심, 놀이 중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영유아가 그냥 끌려가는 게 아니고 자율적이고 창의적인 신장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보육교사 같이 함께 실현하자. 이게 돼 있겠죠. 성격이고 총론에는 일단 구성 방향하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고 운영하세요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추구하는 인간상이 있겠죠. 한 번 더 복사를 해볼게요. 이것보다. 자, 추구하는 표준보육과정, 일단은 기본적으로 추구하는 인간상은 우리 코로나 시대에서도 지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건강한 사람, 일단 건강해야 됩니다. 아이 건강해야 어린이집 올 수가 있잖아요. 건강한 사람, 그 건강, 건자에서 이게 자주적인 사람, 자자니까 치읓이 되죠. 창의적인 사람, 그 다음에 감성이 풍부한 사람, 더불어 사는 사람, 요렇게 5가지는 적어도 조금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하고 상담할 때도 어머니 표준보육과정이 추구하는 인간상 중에서 자주적인 사람이 있는데 오늘 이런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가 자주적인 자주적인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엄마한테, 부모님들한테 또 상담을 할 때도 어머니 오늘 이런 이런 활동을 했는데 우리 땡땡이가 너무 즐거워하고 신나했습니다. 우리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감성이 풍부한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게임을 하며 게임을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습니다. 친구하고 자유선택 활동 시간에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하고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한 걸음 더 교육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든 걸 할 수 있는데 우리가 너무 자랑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학부모들한테 어머님 우리는 요런 요런 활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건강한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요런 요런 활동을 해서 우리 아이가 자주적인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가 창의적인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감수성이 풍부한 아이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외우지는 못해도 이 프로그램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 목적과 목표도 봅시다. 표준보육과정의 목적은 목적이 뭐냐면 일단 영유아가 놀이를 통해서 심신의 건강하고 조화로운 발달을 이루고 바른 인성과 민주시민의 기초를 형성하는 데 있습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0, 2세 보육과정의 목표는 일단은 자신의 소중함을 알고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요거는 우리가 했었거든요. 구성, 호기심, 아름다운 감성, 자연 존중 이렇게 되고, 구성 방향은 우리가 어떻게 구성할 개별적인 특성을 지닌 고유한 존재, 여기서 자기 소중함을 알겠죠. 0, 5세, 그 다음에 영역의 중심은 0, 1세 보육과정, 2세 보육과정은 일단은 기본생활, 기신, 기본생활 신체 운동, 그 다음에 몸이 아프면 의사쌤한테 가야 되겠죠. 이게 좀 그렇지만 한번 외워봅시다. 기본생활, 신체 운동, 의사소통, 사로 끝나니까 사회관계, 계로 끝나니까 예술경험, 험에서는 뭐 자연탐구로, 그 다음에 영유아가 경험해야 할 내용, 초등학교 연계, 그 다음 편성 및 운영은 어린이집 뭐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편성 운영합니다. 교수 학습 방법도 이렇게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는데, 교수 학습 방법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놀이 위주, 그 다음 평가는 우리가 영유아 평가가 있고 나 스스로 평가, 표준보육과정이 어떻게 했는지 평가하는데, 이건 평가를 위한 평가가 아니고 영유아를 평가를 해서 그 다음에 그 아이가 긍정적으로 행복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가 교육 환경을 마련해 주는 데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일단 기신, 기본생활, 신체운동, 의사소통, 사회관계, 예술경험, 자연탐구, 이게 0, 2세입니다.
자, 0세에서 1세가 있고 2세도 같이 되어 있네. 이 서로 할 수 있도록 잘 리플릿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봅시다. 표준보육과정은 0, 1세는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을 경험한다. 2세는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의 기초를 형성한다. 그 다음 일상생활을 경험하고 안전한 생활을 경험합니다. 2세는 건강한 생활습관을 기초를 형성하고 안전한 생활습관 기초를 형성합니다. 기본 생활습관에서는 내용 범주는 같아요. 여기도 다 내용 범주는 같은데 내용이 조금 다르겠죠. 디테일하게 들어오겠죠. 건강하게 생활하기, 안전하게 생활하기는 0, 1세는 도움을 받아 몸을 깨끗이 하고 음식을 즐겁게 먹고 하루 일과를 편안하게 경험하고 배변 의사를 표현합니다. 2세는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해본다. 이거는 한다 해서 그 다음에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즐겁게 먹는다. 그러니까 0, 1세는 그냥 음식을 즐겁게 먹는데 2세는 관심을 가지고 즐겁게 먹고 0, 1세는 하루 일과 편안하게 경험하는데 하루 일과를 즐겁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즐겁게는 자기 스스로가 이제 즐겁게 되는 부분이 있겠죠. 0, 1세는 배변 의사를 표현하지만 여기는 2세는 건강한 배변 습관을 가집니다. 안전하게 생활하기는 안전한 상황에서 놀이하고 생활합니다. 안전한 상황에서 교통수단을 이용해본다. 위험하다는 말에 주의한다. 이 주의만 하면 됩니다. 0, 1세 가정은. 근데 2세는 일상에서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한다. 여기는 0, 1세는 안전한 상황에서 놀이하고 생활하는데 여기는 일상에서 안전하게 놀이하고 생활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교통수단을 안전하게 이용해본다. 위험하다는 말에 주의를 한다고 있는데 2세는 위험한 상황에 대처하는 방법을 경험한답니다. 자, 이거는 한번 여기 프린트 한번 해보셔가지고 0, 1세 선생님하고 2세 선생님이 딱 프린트를 해서 보육과정 교육계획안 할 때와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아이들한테 할 수 있는지 이 적어도 내용 범주는 잘 한번 익혀놓도록 합시다. 자, 신체 운동은 0, 1세는 감각으로 탐색하고 신체 운동을 즐기는데 2세는 감각 탐색하고 즐기는데 여기는 2세는 감각을 활용해서 신체 활동을 즐깁니다. 자, 0, 1세는 주로 감각 탐색을 즐기고 신체 활동을 즐겁게 경험합니다. 근데 2세는 조금 더 나아가서 감각을 활용해서 신체를 인식하고 신체 활동을 즐깁니다.
자, 0, 1세 한번 봅시다. 같습니다. 내용 범주는 감각과 신체 인식하기, 신체 활동 즐기기. 자, 감각적 자극에 반응한다. 감각으로 주변을 탐색한다. 신체를 탐색한다. 그 다음에 대소근육을 조절하고 기본 생활을 시도하고 실내외 신체 활동을 즐긴다. 이 내용 범주를 해놓으면 관찰일지 쓸 때도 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우리 아이는 도움을 받아서 깨끗이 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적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감각 능력을 활용한 자극에 반응하는데 이 아이는 감각 능력, 2세는 조금 더 나아가서 감각 능력을 활용하고 신체를 인식하고 움직입니다. 대소근육을, 이거는 같네. 대소근육을 조절하고 기본 운동을 즐기고 시도하는 거하고 즐기고 2세는 즐기겠죠. 신체 활동을 실내외 신체 활동을 즐기고 여긴 같네요. 실내외 신체 활동을 즐깁니다. 자, 의사소통도 보도록 합시다. 의사소통도 0, 1세 의사소통의 기초를 형성합니다. 2세 의사소통의 능력과 상상력의 기초를 형성합니다. 자, 보세요. 일상생활에 듣고 말하기를 즐기고 여기는 일상생활에서 듣고 말하기를 즐기는데 여기는 듣기와 말하기를 즐긴다. 이게 뭐가 <laughs> 관심이, 일단은 일상생활에서 듣고 말하기를 즐기는데 2세는 일상생활에서 듣기와 말하기를 즐긴다. 그 다음에 읽기와 쓰기에 관련된 관심을 가지는데 관련된 거. 여기는 읽기 쓰기에 관심을 가지고 책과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는데 책과 이야기의 재미를 느낀다. 관심 가지고 뭐 느끼고 즐긴다. 자, 1세, 0세, 1세는 표정, 몸, 그러니까 듣기와 말하기, 읽기와 쓰기에 관심 가지기, 책과 이야기 즐기기. 요게 책과 이야기 즐기기 이게 같이 요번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책을 많이 읽으면 좋겠죠. 자, 표정, 몸짓, 말과 주변의 소리에 관심을 갖고 듣는다. 여기는 한번 쫙 읽어볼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말소리를 낸다. 표정, 몸짓, 말소리로 의사를 표현한다. 주변의 그림과 상징에 관심을 가지고 끼적거리기에 관심을 가지고 책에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에 관심을 가진다. 여기는 관심을 가지는데 여기는 즐긴다, 뭐 느낀다 요런 게 되겠죠. 표정, 몸짓, 말에 관심을 갖고 듣는다. 상대방 이야기를 듣고 말한다. 표정, 몸짓, 단어, 의사 표현을 표현한다. 자신의 욕구와 느낌을 말한다. 자, 주변의 그림과 상징, 글자에 관심을 가진다. 여기는 주변의 그림과 상징에 관심을 가지는데 여기 2세는 주변의 그림과 상징, 글자에도 관심을 좀 가져보자 됩니다. 끼적이기에 관심을 끼적이기 표현하기를 즐긴다. 책에 관심을 가지고 상상한다. 말놀이와 이야기의 재미를 느낍니다. 자, 사회관계 한번 보도록 합시다.
0, 1세는 나를 인식하고 친숙한 사람과 관계를 맺는다. 여기는 나를 알고 다른 사람과 더불어 생활하는 경험을 합니다. 나를 고유한 존재로 알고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하고 또래와 교사와 함께 지내는데 2세는 나를 알고 긍정적으로 여긴다. 여기는 내 존재를 아는데 2세는 긍정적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과 즐겁게 지내기 위한 태도를 기릅니다. 자, 나를 알고 존중하기, 더불어 생활하기. 0, 1세는 나를 인식하고 나와 욕구와 감정을 느끼고 나와 친숙한 것을 압니다. 더불어 생활하기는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하고 또래와 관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감정과 행동에 관심을 가지고 반에서 편안하게 지냅니다. 2세는 나와 다른 사람을 구별한다. 나를 인식하고 구별한다. 나의 감정을 표현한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안다. 그 다음에 가족에게 관심을 가지고 또래와 함께 놀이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과 행동에 반응한다. 여기는 관심을 가지지만 여기는 관심뿐만 아니라 반응합니다. 반에서 편안하게 지내는데 반에서 규칙과 약속을 알고 지킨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봅시다. 예술 경험은 아름다움을, 0, 1세는 아름다움을 느끼고 경험하는데 여기도 또 맞아요. 경험하는데 여기는 아름다움을 느끼고 즐깁니다. 그러니까 0, 1세는 경험하고 뭐 갖는다인데 2세는 즐긴다. 요쪽으로 재미를 느낀다. 뭐 이런 쪽이 되겠죠. 자, 아름다움 찾아보기 창의적으로 표현하기인데 자연과 생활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아름다움에 관심을 가진다. 여기 관심이 많습니다. 소리와 느낌, 노래로 표현한다. 감각을 통해 미술을 경험한다. 모방을 행동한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든지 관심을 가져야 그 관심에서부터 시작을 하겠죠. 그러니까 0, 1세는 내용 범주 봤을 때 관심을 가지는 정도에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2세는 자연과 생활에서 아름다움을 느끼고 즐긴다. 그리고 아름다움에 관심을 갖고 찾아본다. 창의적인 표현하기는 익숙한 노래와 리듬을 표현해본다. 움직임과 춤으로 자유롭게 표현하고 미술 재료와 도구를 표현해본다. 일상생활 경험을 상상놀이로 표현한다. 이건 모방 활동을 즐기고 여기는 상상놀이로 표현합니다. 자연탐구를 보도록 합시다. 자연탐구 0, 1세는 주변 환경과 자연에 여기도 보세요. 관심을 가지죠. 2세는 주변 환경과 자연을 탐색하는 과정을 즐깁니다. 1세는 일상생활의 탐색, 일상에서 탐색을 즐기고 주변 환경을 탐색하고 생명과 자연에 관심을 가집니다. 2세는 일상에서 탐색하는 과정을 즐기고 주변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탐색하고 생명과 자연에 관심을 가진다.
자, 자연탐구는 탐구 과정 즐기기, 생활 속에 탐구하기, 자연과 더불어 살기. 자, 봅시다. 주변 세계와 자연의 호기심을 가지고 사물과 자연 탐색을 즐긴다. 친숙한 물체를 감각으로 탐색한다. 물체의 수량에 관심을 가진다. 주변 공간과 모양을 탐색한다. 규칙성을 경험한다. 주변의 동식물에 관심을 가진다. 날씨와 변화를 감각으로 느낀다. 자, 2세는 보세요. 주변과 자연의 호기심을 가진다. 이건 같네요. 자연과 탐색하기를, 자연과 사물과 자연을 반복하여 탐색하기를 즐깁니다. 자, 생활 속의 탐색하기는 여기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친숙한 물체와 특징의 변화를 감각으로 탐색한다. 여기는 4개인데 여기는 6개죠. 주변의 수량에 관심을 가진다. 주변 공간과 모양을 탐색하고 규칙성에 경험하는 거하고 규칙성에 관심을 가지고 주변 사물을 갖고 다름에 구분한다. 생활 도구에 관심을 가집니다. 자연과 더불어 생활하기는 주변의 동식물에 관심을 가지고 날씨와 계절의 변화를 감각으로 느낀다. 이거는 여기는 날씨의 변화를 감각으로 느끼는데 2세는 더 나아가 날씨와 계절의 변화를 감각으로 느낀답니다. 자, 여기 여러분이 어린이집에 생활하면서 4차 표준보육 과정에 대해서 이게 잘 되어 있네요. 리플릿 잘 되어 있으니까 한번 프린트해서 한번 잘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추구하는 인간상 있죠. 건강한 사람, 자주적인 사람, 창의적인 사람, 그 다음에 창의적인 사람, 감성이 풍부한 사람, 더불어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어린이집에 근무하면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제 표준보육과정은 4차 표준보육과정이 있는데 추구하는 인간상이 있고 목적과 목표가 있다. 그리고 영역별 목표 및 내용이 있는데 기본 내용 자체는 6개 있다. 기본생활 기신, 기본생활 신체 운동, 의사소통, 사회관계, 그 다음에 예술경험, 자연탐구인데 여기서 0, 1세 목표와 2세 목표는 0, 1세는 일단은 관심을 가지고 뭐 경험하는데 2세는 관심에서 그 다음에 생활습관은 5, 6세인 것 같, 3, 5세인데 이게 뭐 즐긴다, 경험한다, 뭐 요렇게 되면 한번 심심할 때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데 저도 계속 읽지만 아직 외워지진 않아요. 근데 유튜브 요렇게 찍으면서 저도 공부를 조금 할 수 있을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가 보육교사라면 일단은 육아종합지원센터고 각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여기는 지금 서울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저희가 보육과정 이게 리플렛을 했거든요. 그거를 한번 프린트 해가지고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공부 열심히 해서 즐겁고 의미 있게 어린이집에서 생활하도록 합시다. 모두 즐겁고 신나게 생활하도록 합시다.